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노후 대책에 대한 이야기 하나 더 말씀을 드립니다. 건강하게 살려면 잘 먹어야 합니다. 잘 먹으면 건강해지고 나중에 성인병도 적게 발생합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부터, 아니 어린 아이 때부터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제가 먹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복잡한 이야기보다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먹는 것에 대한 이야기는 부모뿐 아니라 두 돌 이후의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니까 아이들 키울 때도 참고하시면 됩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것부터 시작합니다. 밥 이야기입니다. 흰 쌀밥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잡곡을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섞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쌀은 비소가 많기 때문에 백미, 흑미, 찹쌀 다 합친 쌀 비율도 반 정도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을 겁니다. 물론 잡곡 그 자체가 우리 몸에 좋은 것은 당연한 이야기고요. 잡곡을 많이 섞으면 처음에는 좀 먹기 힘들 수 있는데 서서히 비율을 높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오트밀로 먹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채소 먹는 양을 늘리세요. 채소는 색깔별로 골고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요즘 큰 마트에서 파는 냉동 혼합 채소를 매일 아침 먹습니다. 냉동 채소를 찐개에 쪄서 한 그릇 정도 매일 아침마다 먹습니다. 찐 채소에 견과류와 냉동 아보카도 썰어서 넣고 딸기, 블루베리 이런 것도 냉동으로 썰어서 넣고요. 여기에 무지방 요거트와 무지방 우유를 섞어서 먹습니다. 저희 아침은 이겁니다. 이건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간혹 양배추를 데쳐서 먹기도 합니다. 과일은 매일 먹는 것이 좋은데 과일 역시 냉동 과일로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제철 과일도 간혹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도가 높은 과일은 피하시고요. 당도 낮은 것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면 색깔별로 골고루 먹는 것이 좋고요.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경우는 과일도 칼로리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과일을 좀 줄이고 채소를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고당도 이런 과일은 맛은 좋을지 몰라도 건강에는 별로입니다. 그리고 과일 주스로 먹는 것보다는 과일을 통째로 먹는 것이 좋고요. 신선한 과일이 아니라도 냉동 과일도 큰 차이가 없고요. 사실 냉동 과일로 먹는 것이 더 편하고 쉽고 그리고 다양한 과일을 싸게 먹을 수가 있고 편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과일의 한 삼분의 이 이상을 냉동으로 먹습니다. 무지방 우유에 무지방 요거트에 담그어 먹으면 편합니다. 단백질도 매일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도 좋고 닭고기도 좋습니다. 소고기와 돼지고기도 좋은데 기름 없는 부위로 간혹 먹으면 됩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붉은 고기를 매일 먹고 닭고기를 어쩌다 먹으면 되는데 어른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붉은 고기를 좀 줄이고 닭고기 같은 걸 좀 늘리는 게 좋고요. 건강을 생각하면서부터는 저는 그렇게 좋아하던 한우, 등심, 투뿔은 이제 먹지 않습니다. 삼겹살을 먹을 때는 기름 다 떼내고 먹다가 야단 맞기도 하고요.
생선도 먹고 두부도 자주 먹으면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견과류는 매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호두, 아몬드, 땅콩, 피스타치오, 잣 같은 것을 매일 먹습니다. 그런데 이건 칼로리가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경우는 총 열량을 생각해서 적당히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불포화 지방을 섭취하기 위해서 요리할 때 올리브유를 사용하고 식사할 때 올리브를 몇 개씩 먹습니다. 견과류도 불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이라서 좋고요. 심심할 때 간식으로 예전에는 비스켓 먹었지만 요즘은 견과류를 먹고 있습니다. 우유도 매일 먹으면 좋습니다. 다만 저지방이나 무지방 우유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무지방 요구르트 좋고요. 몸무게가 문제되시는 분들은 저지방이 아니라 무지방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무지방 요거트와 무지방 우유를 하루에 합해서 한 사백에서 오백 씨씨 정도 먹습니다. 저희 경우는 예전에 우유를 먹으면 속이 좋지 않아서 우유를 먹지 않았더랬는데 십오 년쯤 전에 건강검진했을 때 골다공증이 너무 심해서 이때부터 우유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한 일, 이 씨씨 늘려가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수개월에 걸쳐 가지고 서서히 먹는 양을 늘렸는데 한 몇 개월 먹고 나니까 골다공증이 완전히 좋아져서 저를 진료하던 의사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저는 비타민 D와 우유 먹은 것이 제가 골다공증을 치료한 방법이었습니다. 보통 우유 대신 반드시 일 퍼센트 저지방 우유나 지방이 없는 무지방 우유를 먹는 것이 건강에 좋다는 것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저는 특별히 몸에 좋다는 음식을 먹는 것은 없습니다. 꼭 유기농을 고집하지 않고 간혹 눈에 보이면 유기농을 사기도 합니다만 꼭 그거 먹어야 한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몸에 좋다는 건강식품도 먹는 것이 없고요. 비타민 D만 먹고 있습니다. 종합 비타민제 며칠에 한 번 정도 먹는 것은 상관없겠지만 몸에 좋다는 영양제를 꼭 먹어야 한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짜게 먹지 않는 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건강한 식사 습관일 겁니다. 건강한 식사에 대해서 참으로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좋다는 음식도 많고 건강식품들도 많지만 저는 그런 것보다는 골고루 먹고 적당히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마음 편하게 살자. 이게 건강한 인생, 건강한 노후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 생각 없었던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할 수 있는 거라도 골라서 한 개씩이라도 우선 따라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건강한 노후는 지금부터 준비하는 것이 좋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